한데, 어, 얘가 사실 우리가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해석이 여섯 가지 정도로 해석이 된다 알고 있죠. 근데 음, 원래 이제 문장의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이 부사적 용법의 해석을 우리가 공부하긴 하는 건데 꼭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를 냅니다. 그 다음 중 용법이 다른 것은 이런 식으로 꼭 물어봐요, 문제를. 그죠? 그래서 고난도 문제를 내신 문제에서 형성을 해버린단 말이지. 독해를 할 때는 거의 대부분 그냥 목적으로 해석한다고 해서 딱히 문제 되지 않아. 헷갈리면 그냥 어, 뭐뭐 하기 위해 하고 지나가도 해석이 돼. 딱히 그것 때문에 문장 전체를 놓치거나 하지 않아. 않아. 그러나 정확한 해석을 요구한다거나 혹은 시험 문제 나오면 알아야 되죠. 이게 뭘로 해석되는지. 그게 첫 번째 가장 많이 해석되는 게 뭡니까? 뭐뭐 하기 위해 목적이죠. 결과. 그래서 그 결과 뭐뭐 하게 되었다. 맞죠? 또는 이유, 판단의 근거. 자, 뭐뭐 하다니, 야, 저, 사, 저 사람이 저런 얘기를 하다니, 저 사람 되게 화가 났음에 틀림없다. 뭐 이런 문장. 그러니까 감정의 원인. 그를 다시 만나서 그에 대한 굉장히 기뻤다. 뭐 이런 거 문장. She was happy to meet him again. 뭐 이런 문장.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자, if 대용. 조건이라고 하면 안 돼요. If 대용. If를 대신하는 거죠. 또는 형용사 수식. 이걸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정도. This book is difficult to understand. 이 재밌는 게 This book is difficult to understand. 뭐예요? 목적어를 가주 자리에 땡긴 거죠. 그러니까 It is difficult to understand this book 했으면 to부정사 명사적용법이에요. 근데 그 명사적용법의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어디로 땡겼어요? 가주 자리로 땡겼지? 그러면 이게 뭐가 됩니까? This book is difficult to understand. to부정사가 difficult를 수식해주는 부사적용법이 되는 거예요. 됐니? 자, 그리고 이런 게 형용사 수식 또는 정도, 이해하기에 어렵다. 그죠? He woke up. 그가 잠에서 깨어났고요. To find himself famous. 자기가 유명해진 걸 알게 되었습니다. 유명해진 걸 알기 위해서 깨어났습니다. 이상하죠? 자, 뭐가 됩니까? 결과죠, 결과. 아니, 깨, 깨어났더니, 눈 떠보니, 어? 유명인이 되더라.
She is happy mom to have such a diligent son. 그와 같은 뭐를 부지런한 아이를 가지고 있다니, 아들이 있다니. 그녀는 행복한 엄마입니다. 뭐예요? 앞에 있는 행복한 엄마가 되는 이유를 설명해 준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유 판단의 근거로 해석하면 됩니다. We were very frightened. Frightened이 뭐예요? 겁먹은 감정 상태를 나타내 주는 거잖아? 그 감정의 원인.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He must be a genius. 자, 그 사람은 천재임에 틀림없어요. 무엇 하다니 to solve such a difficult puzzle. 그러니까 어려운 퍼즐을 풀어내다니. 그 천재인갑다. 그죠? 어. 이유 판단의 근거. 맞죠? They ran toward the actor. 그들이 누구에게 달려왔어? 그 배우에게 달려왔어. 뭐 하려고? To get his autograph. 그의 사인을 받으려고. 뭐뭐 하기 위해. 목적. 그죠? 자, 이번에 그 수능 특강에 오늘 마침 선생님이 수업했던 내용 중에 유튜브 영상 한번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to face a wall, 이거 부사적 용법입니다. 여기 상당히 복잡한 문장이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여기가 to 부정사 밑줄 그어놨어. 그리고 어디에다가 to explain 여기다 밑줄 그었어. To see the object 이런 데다 밑줄 그었어. 그리고 다음 중 없어 이거는. 자, 다음 중 용법이 다른 것은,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고 치자. 자, 셋 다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럼 곤란하죠? 부사적 용법 중에 골라야 되니까. 즉 해석이 달라지는 얘기지. 둘은 목적이고요. 얘는 뭐냐면 결과용법입니다. 한번 해석해보자. 가장 유명한 어구들 중에 in all philosophy, 철학의 역구들 중에 하나에서 플라톤이 뭐라고 묘사했냐면 prisoners, 그 동굴의 그, 어, 뭐야, 죄수의 동굴의 비유죠. 자, 플라톤의 describes prisoners in a cave chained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뭘 수식하는 거야? prisoners를 수식하는 거죠. 묶여있는 죄수들이야. 뭐 하기 위해? 벽을 보기 위해 묶여진, 말도 안 되죠. 묶여져서 그 결과 이 의미상의 주어가 뭐야? Prisoner야. 그 prisoner가 벽을 보기 위해서 지들이 묶여진 게 아니란 말이야. 그 당연히 뭐야? 의미상의 주어가 prisoner니까 그 결과 prisoner들은 무엇하게 되는 거야? 벽밖에 못 보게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은 prisoner들을 묘사했는데 그 prisoner들이 동굴 안에 있는데 어디에 묶여 있어? 뭐 의자 같은 데 묶여 있어. 근데 그 결과 묶인 결과 벽밖에 못 보게 되는 거야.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근데 그 그림자가 어떤 물체에 의해서 드리워지는 거야. 이것과 이것 사이에. 자, 밑에는 뭐냐면 one prisoner is freed. 자유의 몸이 되어져. And forced to turn. 그리고 고개를 돌리도록 강요받아. 뭐뭐 하기 위해. To see the object. 어, 어떤 물체를 보기 위해서 뭐, 그 어, 고개를 돌리도록 강요받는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동굴 속으로 들어와서 무엇하기 위해서 들어와? 이 사실을 다른 친구들에게 설명하기 위해. 그러니까 해석하다 보면 얘가 목적으로 해석되기도 하고 결과로 해석되기도 하고 딱히 그걸 놓친다고 해서 전체 맥락을 놓치거나 하지 않습니다만 문제로 나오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 됩니다. 이해되니? 정확한 해석을 하는 연습을 좀 해놔야 되고요. 네, 다시 갑시다. 자, 육 번. 이 to는 그냥 곁다리로 넣는 거죠. 자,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 줄 때는 뭘 써요? 성격이나 특성. 그죠? 어, of를 쓰죠. 그래, 뭐 있어요? 어, he is wise. wise는 사람, 사실 사람의 성격이 아니죠. 특성이지. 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 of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stupid. 뭐, impatient. patient. 많이 나오는 것들. prudent. 음, 사람이 좀 성급하다. 그죠? 그 다음에 generous, considerate, 사려 깊다. 또는 thoughtful. 뭐 많이 있습니다. 그죠? rude, cruel, 뭐 잔혹하다. 그죠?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형용사를 그럼 보면 압니다. 사람의 특성이구나. 그죠? 딱히 이 형용사 때문에 어렵진 않아요. It is dangerous. 당연히 뭐 아무 상관이 없어. 성격 상관없으니까 for you를 쓰죠. 자, 이 문장 다시 아까 맨 처음에 설명했던 걸로 생각해 봅시다. You are dangerous to swim in the lake. 맞는 문장, 틀린 문장? 무조건 틀린 문장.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죠? The lake를 앞으로 쓸 수 있어요. The lake is dangerous for you to swim in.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to부정사는 목적어를 어디에다 가주어 자리에 쓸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좀 편하다. 두 번째 볼까? It is thoughtful. Of him이죠? 당연히 me, advice, advice is thoughtful. 말도 안 되죠? 뭐를 주어로 쓸 수 있다? of 이하의 목적어를 가주어 자리에 쓸 수 있다. 그죠? 그럼 어떻게 쓰면 됩니까? He is thoughtful to give me advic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편합니다. 자, it is hard for죠? To believe him. 자, 이 문장 전환하라고 하면 I am hard to believe him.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어떻게 써야 돼요? For 플러스 목적격이기 때문에 him을 의미상의 어, him을 뭘로? 가주어 이 자리에 쓰는 거예요. He is hard for me to believe. 이렇게 쓰는 거죠. 됐니? 자, 그 머릿속에 정리해놔. For 플러스 목적격인 경우는 to부정사의 목적어를 가주어 자리에 쓸 수 있다. It is cruel of him. He is cruel to kill the frogs. 이렇게 써도 되죠. 자, there are some ways for him to become a singer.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봅시다. 자, 의미상의 주어가 뭐냐? 사실 의미상의 주어 문제가 깊게 파고들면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을 잘 해야 되고요. She met the counselor to talk about her son. 자, 아까 우리 친구 질문했었죠? 이 동사 나오는데 목적 나오는데 to부정사 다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다 목적 보어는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아까 목적 보어가 되는 오형식 동사들을 따로 정리한 거예요. 보면 바로 해석이 될 수 있게. 자, she met the counselor. to부정사 뭡니까? 의미상의 주어인 거야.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가 아니야. She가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to talk about her son. 그녀의 아들에 대해서 그 여자가 얘기하기 위해 카운셀러를 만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장 몇 형식 문장이 됩니까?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 돼서. The security guard didn't allow. Allow 목적 to부정사죠? 누가 들어가? 우리가 그 빌딩 안에 들어가는 걸 그 경비원이 막았다. 허락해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목적, 목적 보니까 여기는 어, 뭐가 됩니까? B가 되죠. Would you like me to order Chinese food? 자, like가 like는 목적어 나온 다음에 주어 like 목적어 to부정사를 써도 되고요. 개별화시켜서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써도 됩니다. 또는 어떻게 써도 돼요? 주어 like 목적어 like가 원래 ing를 쓰죠. 그래서 ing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의미상의 주어인 거예요. 그래서 덩어리로 목적어 취급을 하는 거예요. Would you like me to order Chinese food? 제가 좀 중국 음식 주문해도 될까요? 그치? 어, 저, 저 중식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죠? 짜장면 먹어도 돼요? Would you like me to order Chinese food? 그 다음에 it is nice to help, help the poor. 자, 무엇 하는 게 굉장히 nice하다. 그럼 여기는 B죠? 목적어였으니까 like 목적어 자리에 있었던 놈이니까. 그다음에 it is nice to help the poor. 가난한 사람을 돕다니 굉장히 nice하군요. 자, 여기에 생략된 말이 뭡니까? For us. 아니, 선생님, nice인데 of 아닙니까? nice하고 good은 조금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자, 무슨 뜻이냐? 사, 아이고, 뭘 쓰는 거야? 사람 자체가, 사람 자체가 착해. 사람 자체가 nice해. 그러면 그때는 의미상의 주어로 뭘 써요? Of를 쓰는 거야. 근데 to부정사 자체가 좋은 일이야. 자, it is good for you, of you to pass the exam. 야, 그 시험 통과했다며. 잘된 일이네. 네가 착하다는 얘기예요. to부정사 한 행위 자체가 좋은 일이라는 얘기예요. to부정사 한 일 자체가 좋은 일이라는 얘기죠. 뭘 쓰는 겁니까? 음. Of가 아니라 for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nice하고 good은 조금 우리가 신경 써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뭐가 생략된 거야? For us, for people. 그지? 뭐 이런 게 생략된 거죠. 누가? 우리가 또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건 되게 좋은 일입니다. Nice한 겁니다. 그 다음에 I expect that she will succeed. That절 이하 자체를 목적으로 받은 거죠. 뭐라 쓰면 됩니까? I expect her to succeed. 이렇게 쓰면 되죠. You are thoughtful to buy me the book. 나에게 그 책을 사주다니 넌 참 사려 있구나. 이거 원래 뭐였어요? It is thoughtful이잖아. 그리고 of you. Of 플러스 목적격인 경우는 이 of 플러스 목적어를 어디에다가? 가목적어 자리에다 쓸 수 있다. 알면 되게 편하죠. 자. It is useful for you to take the class. 어? For 플러스 목적격이네. 그럼 to부정사의 뭐를? to부정사의 목적어를 가주어 자리에 쓸 수 있다. 그죠? 그래서 the class is useful for you는 여전히 있어야 되죠. 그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게 take의 목적어 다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당연히 땡겨간 거니까. It is wise of him not to spend much money on such a thing. 자, it is wise of him. Of 플러스 목적격이니까 he is wise죠. 그 뒤에 그대로 쓰면 돼요. Not to spend much money on such a thing. 됐어요? 자, 그 다음 갑시다.